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10월 6일 금요일 본문은 열왕기상 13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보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벧엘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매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벧엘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도록 전과 같이 되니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벧엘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오늘 본문은 북왕국의 왕이 된 여로보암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약 300년 후에 있을 심판을 예고하시는 장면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보신 것처럼 여로보암은 북왕국의 왕이 되었지만 성전이 남왕국 예루살렘에 있는 한 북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을 온전히 얻을 수는 없다고 판단하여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행했습니다.
즉 예루살렘 대신 단과 벧엘을 성지로 선정하고 성전 대신 산당을 짓고 언약궤가 없으니 금송아지를 두고 제사장이 없으니 일반 백성을 임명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제사하러 가게 되면 그들의 마음이 남왕국 유다의 르호보암에게 돌아갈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여로보암은 벧엘의 제단에서 분향하며 제사를 하려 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심판을 선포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은 장차 남유다의 요시야라는 왕이 등장하여 이 제단을 심판할 거라고 예고합니다. 즉, 심판의 날에 산당 제사장들을 제물로 바치고 사람의 뼈를 단 위에서 사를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렇게 하실 것을 보여주는 징조를 선포합니다. 그것은 제단이 갈라지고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는 징표였습니다. 원래 제단 동편 정해진 곳에 버려야 했던 재가 제단에 쏟아진다는 것은 벧엘의 단이 거룩하지 않으며 따라서 이 제사는 부정한 것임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벧엘의 제단에서 드리는 제사를 받으실 의향이 전혀 없다는 뜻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가 이렇게 심판의 징조를 선포했을 때 여로보암 왕은 손을 펴며 그 선지자를 잡도록 지시합니다. 하지만 손이 말라버려 움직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가 말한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고 재가 제단에서 쏟아져 버렸습니다. 이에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자신의 손이 다시 성하여지도록 기도를 요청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하자 여로보암의 마비되었던 손이 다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선지자를 통해 선포된 그 징조는 하나님의 사람을 보호하는 동시에 여로보암이 그 죄에서 떠나기를 촉구하는 뜻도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로보암은 돌이켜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선지자가 말한 징표가 그대로 나타났고 자신의 손이 마비되었다가 다시 회복되는 것을 경험했기에 여로보암은 선지자를 강압하는 대신 회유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여로보암의 요청을 단호히 거부합니다. 그것이 환대를 가장한 유혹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이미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벧엘의 거짓 종교에 맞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위협을 막아주셨고 회유를 물리치도록 미리 지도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벧엘에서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이 얼마나 우상숭배를 싫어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우상숭배자들과 자신의 백성이 함께 먹고 마실 수 없음을 보여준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묵상할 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여로보암의 불신과 불순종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죄에 대한 징벌로 자신에게 북쪽 지파에 대한 지배권을 위임하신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르호보암에게로 향할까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숭배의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도 자신만 범죄할 뿐 아니라 백성들도 우상숭배의 죄에 빠지도록 앞장서서 부추긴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어 경고의 말씀을 주셨을 때에도 선지자를 강압하려 했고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자 회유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할 때 어리석은 결정과 선택을 하게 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불신은 결국 불순종으로 이어진다는 것도 배울 수 있습니다. 아무리 제단이 있고 제물이 있어도 하나님을 불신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벧엘의 제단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벧엘이 어떤 곳입니까? 벧엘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인데 일찍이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곳이고 언약을 지키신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겠다고 서원했던 신앙의 자리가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집이 우상의 집으로 전락했고 결국 멸망의 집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여기에서 성전을 성전되게 하는 것은 성전의 위치도 아니고 규모도 아니고 제물도 아님을 배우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신뢰와 순종인 것입니다. 나의 예배와 신앙이 혹시 벧엘 종교로 전락하지 않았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벧엘의 제단의 심판을 선언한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명을 받고 남왕국 유다에서 북왕국의 벧엘로 건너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최고 권력자 앞에서 심판을 선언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또한 북왕국의 왕이 자신을 회유하려고 할 때에도 단호히 거부했습니다. 이 역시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신뢰했기에 가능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그를 가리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여러 번 지칭합니다. 참고로 열왕기상 13장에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표현이 16번이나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또한 하나님과 기도로 교제하며 하나님 말씀 전파에 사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권위가 아닌 하나님의 권위에 의존하여 사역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는 모두 복음 전파의 사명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람답게 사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